카우아이섬, 이 오래된 정원에 숨겨진 비밀을 찾아서 그리운 추억의 시간을 걷는다. 아주 까마득히 오래전 북태평양 깊은 바다는 뜨거운 불덩이를 차례로 토해냈다. 그 가운데 맏이로 태어난 카우아이섬. 카메하메하 일 세가 하와이 제도를 통일할 때 마지막까지 저항했던 곳으로 문명의 발길을 천천히 조심스럽게 받아들인 땅이다. 덕분에 하와이 섬들 중에서 가장 원시적이고 독특한 자연 환경을 자랑한다. 오아후가 세련된 보석 같다면 카우아이는 투박한 원석 같은 곳. 조금 느린 삶을 바라는 이들에겐 꿈의 정착지이며 색다른 풍경을 원하는 여행자들에겐 비밀의 낙원인 까닭이다. 공항이 자리한 리후에를 조금만 벗어나면 그 낯설고도 특별한 대자연이 우리를 기다린다. 혹시 하와이의 상징과 같은 눈부신 해변을 상상했다면 당황할지도 모르겠다. 하와이 섬들은 화산 분출로 흘러내린 용암이 켜켜이 쌓이고 깎이면서 만들어졌는데 그 중에서도 카우아이는 물살에 따른 침식이 매우 격렬했던 섬이다. 그 결과 좁은 해안가를 제외하곤 섬 대부분이 굴곡 깊은 산등성이와 협곡으로 이루어져 있다. 섬의 서쪽, 광활하게 펼쳐진 코케의 주립공원은 이 태초의 시간을 마음껏 상상하고 또 진짜로 만날 수 있는 곳이다. 나무들의 정령이 춤을 추듯 노닐고 아직도 어느 협곡 그늘에선 공룡들이 늘어지게 낮잠을 자고 있을 것만 같은 원시의 순수함이 살아있는 풍경.
이 품 안에는 다양한 트레일이 거미줄처럼 얽히고 설켜 있어 각자의 체력과 취향에 맞춰 길을 선택할 수 있다. 우리는 먼저 카우아이 섬의 절경으로 손꼽히는 와이메아 캐니언과 와이포 폭포를 만날 수 있는 길에 올라섰다.
여기서 여기서
오늘, 오늘 가는 데가 코케아 주립공원이죠.
예, 그렇지. 여기서 일, 이 가면은 저 건너편 lookout 거기에 이게 멋있게 보이지.
예.
응? 여기서 한
여기도 비가 많이 옵니까?
어 여기 비 올 때는 많이 와요. 우기 때는 엄청 와요, 여기.
여기가 저,
아무래도 거친 오지 트레킹이 될 이번 여정엔 아내들 대신 이 섬을 여러 번 와봤던 이석식 씨가 산버스로 동행했다. 사철 마르지 않는 땅과 시들지 않는 숲에 들어선다. 무기질이 풍부한 이곳 화산석은 나무가 뿌리내리기 좋은 훌륭한 토양이 됐다. 또한 세계 삼 대 다우지 중 한 곳을 거느릴 만큼 카우아이는 비가 많이 내리는 섬으로 유명하다. 모자람 없이 구석구석 흘러내린 빗물은 깊고 푸른 밀림을 건강하게 키워냈다. 정원의 섬이란 별명을 괜스레 붙여준 건 아니었으리라.
이 하와이에도 오아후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산이 엄청 많잖아요. 여러 섬들에.
예, 저기 빅아일랜드 그 하와이 섬에 마우나케아라는 산 그 사천 미터가 넘어요. 그 산이 그 가면은 그 우주 관찰하는 그 천문대도 많이 있고요.
아, 예.
거기 가면은 만년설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 그 거기서 스키 타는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이야, 바람도 시원하고, 야, 장관이다.
그 새, 새 좀 보세요.
능선에 올라서자 거대한 협곡이 발 아래 놓인다. 용암이 빠져나간 자리에 땅이 내려앉아 생겨난 와이메아 캐니언. 세월이 쌓아올린 굵고 억센 주름이 온통 붉은 빛이라 첫 인상부터 강렬하다. 와이메아는 하와이 말로 붉은 물이란 뜻으로 노출된 암석이 풍화되면서 적갈색을 띠게 됐다고 한다.
그 여백을 채우는 짙푸른 숲과 하얀 폭포, 이 드라마틱한 풍경이 바다로 둘러싸인 섬이란 사실을 잊게 만든다.
이야, 장관이로구나. 예. 어.
Speak softly, love, so no one hears us but the sky. The vows of love we make will live until we die. My life is yours, and all because you came into my world with love so softly.
Hi.
Morning, or afternoon, I should say.
Hi. <laughs>
와이메아 캐년은 어, 옛날 저 마크 트웨인이라는 그 미국 소설가가 어, 여기를 갔다가 어, 태평양 그랜드 캐년이라고 아주 높게 칭송을 했대요.
예. 아,
그래서 그 소문이 알려져 가지고 여기를 어, 영화 촬영지도 많이 하고 그랬답니다. 위에서부터 밑에 높 깊이가 어, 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 참 대단하죠?
아, 예. 보는 것만 해도 까칠합니다.
하, 하와이에 이런 응, 캐년이 있다는 것은 웬만한 사람들 몰라요. 관광 많이 와도.
그러면요.
하와이를 흔히 해양 스포츠의 천국이라 부르지만 진짜 속살을 한 번쯤 만난 이들이라면 이제 달리 기억할 것이다. 그 품을 거니는 것만으로 평온한 여유와 벅찬 감동이 밀려드는 그런 트레킹의 섬이라고 말이다. 길은 와이메아 캐니언을 더욱 아름답게 빛내는 와이포 폭포에 닿는다. 협곡 깊숙한 곳까지 쉼없이 달려가 푸른 생명 무성히 피워내느라 그 숨소리는 꽤나 거칠고 분주하다.
우리가 경이롭다고 말하는 건 비단 이 풍경이 눈부셔서뿐만이 아니라 풍경에 담긴 수천 수백만 년 그 정성 어린 시간을 짐작하기 때문이리라.
Somewhere, my love, there will be songs to sing. Although the snow covers the whole of spring, somewhere a hill blossoms in green and gold, and there are dreams, all that your heart can hold.
우리나라 겨울철인 십일월에서 삼월 사이는 하와이에서 우기에 속한다. 이 시기에는 소나기가 종종 내리는 데다 태평양을 건너온 촉촉한 바람까지 가세해 수시로 안개가 차오른다. 덕분에 더 신비롭고 몽환적인 섬의 아침. 이튿날 여정은 코케의 주립공원이 품고 있는 또 다른 트레일, 아와아와 푸이에서 시작한다. 누구나 편안하게 걷기 좋은 길로 산자락을 한 바퀴 도는데 일곱 시간 정도 걸린다. 이 트레일이 독특하고 재미난 건 산을 먼저 내려갔다가 돌아올 때 다시 올라선다는 것. 대부분 안전한 산길이지만 가끔 가파른 절벽으로 길이 이어질 때도 있어 너무 무리하거나 서두르는 건 금물이다.
오늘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
어, 예, 아주 상쾌하고 좋습니다.
여기 공기가 우리 사, 우리가 사는 오아후하고 틀린 것 같아.
예, 많이 차가운 것 같죠?
어, 더 차가운 것 같아.
아침에 비가 와서 그런지 좀 시원한 기분이 드네요, 여기가.
예.
네.
이게 비가 아니고 안개비 아니야?
산이 높아서. 산이 높아서 기온이 이렇게 차지는 거죠.
산이 높으니까.
네, 좀 더 미끄러우니까 조심들 하고 가십시다.
예.
아와아와푸이 트레일은 카우아이 섬의 야성적인 매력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는 코스다. 사람 키만큼 자란 야생 풀밭과 숨어있던 모난 바위가 불쑥불쑥 나타나는 자연 그대로의 길. 계단이나 데크 같은 시설은 물론 없고 등산로조차 제대로 나 있지 않아 어느새 온 몸과 온 마음이 길 하나에 집중한다. 이 또한 하와이 산행에서 느낄 수 있는 순수한 즐거움이리라.
또 높아서 내리면 또 미세먼지가 또 심하다고 그러던데 우리는 참 복 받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보다 더 좋은 공기가 있을까요? 어, 한 사장 한국 가시면 가끔 한국 산에 가시죠?
예, 한국산에 가죠, 물론.
그럼,
가면은, 어, 한국산은 아무래도 이제 그 자연보호를 위해서 인공적인 그 등산로를 많이 만들어 놨더라고.
예, 예, 한국,
그런데 이제 그래도 이제 그 올라가면 사찰이라든지 이 전경들이 아기자기하고 옛날에 봤던 그런 눈에 익은 그런 그 참 좋은 풍경인데, 하와이는 아무래도 이제 그, 그 자연적인 그런 그 꾸밈이 없는 그 자연적인 등산로에다가 정상에 올랐을 때 도시하고 바다 풍경이 확 트이는 그런 기분이 아주 또 좋아요.
예, 예, 예,
Thank you.
음, 네, 예.
Welcome. Be careful.
에이.
생을 다한 나무가 길이 되어주면 어린 나무들이 다시 풍경이 되는 곳. 그렇게 긴 시간 부단히 지켜온 숲의 생명력이 이 땅에 발 디딘 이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진다. 네 사람의 이민 생활도 그러했다. 치열하게 살아온 그 시간들이 그들의 오늘을 이루었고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되었다.
Where you come from?
From New Mexico.
Mexico.
New Mexico.
Uh, New Mexico, uh, you see, oh, is baby or boy or girl?
A little girl.
Oh, little girl. Ah, so cute. Hi. But how about your thinking?
Uh, we think it's a, a beautiful place to, to come and introduce our little girl to the big world.
Oh, yeah. How, how many stay in Maui?
We've been in Kauai for a week. I feel like she has the best seat in the house. Uh, she gets to see all the sights, but has half the work, you know?
Ah.
Right. I like it because she's on his back.
Oh, <laughs> okay.
<laughs>
Foaming crest, the many shades of green, from the plains to the mountains, with all the brightest hues of the rainbow, we're blessed. I hear the swish of rain as it sweeps down the valleys. I hear the song of wind as it sighs through the trees. I hear the crash of waves on the rocks and the beaches. I hear the hissing surf and the boom of the seas.
비가 잦은 땅은 뜻밖의 선물을 안겨준다. 흐린 하늘 지우고 문득 찾아온 일곱 빛깔 무지개. 고달픈 타향살이를 달래주던 여기 산처럼 고생 끝에 얻은 여유처럼 반갑다. 그러나 이 낯선 땅에서 삶을 지탱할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은 언젠가 고향에 돌아가는 꿈이었다.
한국에 한 일 년이면 한 두세 번 가요. 어, 가면은 어떤 때는 깜짝깜짝 놀래, 갈 때마다.
어, 그렇지.
어쩜 이렇게 많이 발전하는가.
어,
우리가 처음 팔십 년도, 팔십일 년도 내가 올 때는 상당히 좀 그 힘든 생활을 했었잖아, 한국이. 근데 갈수록 해마다 틀려.
그렇죠.
그 나도 생각 중이야.
어.
이제 앞으로 좀 이제 한 몇 년 있으면 은퇴하면은 한국에서 한번 살아볼까.
바라만 봐도 그립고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게 고향 아닐까.
자, 햇살이 참 아름답습니다.
햇살이 오늘 밝게 내리쬐네요.
공기 좋고 햇빛 좋고.
어떻게 되죠?
응?
해안 절벽에 가까이 다가서자 어느새 다시 몰려온 안개가 풍경을 깊숙이 감춰버린다.
아이, 그나저나 안개가 빨리 좀 걷혀야 되는데. 어, 안개가 그칠 기미가 안 보이네. 앞을 안 보여. 어, 안개 때문에 앞에 그 경치를 볼 수가 없네.
안개가 걷힐 때까지 허기도 채울 겸 잠시 쉬어가기로 했다. 예순 인생 살면서 깨달은 게 있다면 마음 급할 때는 외려 쉬어가도 좋다는 걸. 우리가 바라는 풍경은 그 자리에서 변치 않고 기다려주고 있을 테니.
오, 정말 큰 무지개다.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네.
이 계곡 봐, 계곡 봐봐, 이거.
와.
<laughs>
다시 무지개가 하늘 높이 걸렸다.
그 위로 둥실 잊고 있었던 추억이 하나 둘 가슴속 온기로 피어오른다.
한 선장 그 어렸을 때 고향에 무지개 자주 떴나요?
예, 장마철 되면은 그때는 그 어, 자주 떴죠.
네.
그래서 그 옛날 어른들이 그 무지개 밑에서 머리를 감으면은 어, 백 년을 산다고 그랬어.
음. 네. 오, 나는 그런 얘기는 못 들어봤지만 저희 고향에도 무지개가 여름이면은 자주 떴거든요.
장수를 한다고.
그거 보면서 참.
꿈 많던 십 대 소년들은 패기 넘치는 청년으로 자라 이 낯선 타국을 찾아왔다. 그리고 이제 그리워할 사람도 돌아볼 추억도 더 많은 나이 지긋한 어른이 되었다. 참 열심히, 참 간절히 살아온 지난날이 길 위에서 아름답게 반짝인다.